판단하는 대신 모범을 보여줌으로써 그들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자원하여 섬길 수 있게 해야 한다. 자원함으로 행하지 않는 것은 믿음의 행보가 될 수 없다. 믿음으로 행하지 않는 것은 신실함과 거리가 멀기에 상도 없다. 믿음이 연약한 사람을 판단만 하는 것은 아무런 도움도 안 된다. 오히려 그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에 관한 올바른 가치관을 깨닫게 하고 실행하게 해서 그의 몸과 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해야 한다. 이 본문에서는 영적인 사람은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신은 아무에게도 판단받지 않는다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누가 영적인 사람이며 또 어떻게 판단해야 하는가? 영적인 사람의 모습은 자연인이나 육신적인 사람과는 정반대다. 자연인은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고 육신적인 사람은 구원을 받았어도 성경적 기준에 따라 살지 않고 옛 성품대로 살면서 교회에 다니는 사람이다. 제도화된 교회, 교단 교회들에서는 주일날 새벽부터 일부 예배, 예배로 시작해서 육부 예배까지 있다고 들었다. 아침 일찍 운동복 차림으로 교회에 나와 얼굴만 내민 후에 골프를 치러 가거나 등산을 가는 사람들 혹은 어딘가로 놀러가는 사람들은 모두 육신적인 사람들이다. 하루에 삼십 분 이상 성경을 읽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쭉정이가 되는데 그들은 그 점, 이 점을 모르면서 교회에 다닌다. 그들은 그 교회들은 돈 좀 있는 그런 사람들에게 직분을 맡긴다. 과연 육신적인 사, 그들이 주님을 위해 무슨 영적인 일을 할 수 있겠는가? 영적인 사람은 바른 성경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육신적인 그리스도인들의 행보를 판단할 수 있다. 그리스도인은 비진리를 행하는 자들에게 그것은 이단 교리이니 집어치워야 한다고 말할 수 있다. 그것은 가짜 성경이니 팔아먹지 말라고 말할 수 있다. 그것은 마귀의 교리이니 가르쳐서는 안 된다고 말할 수 있다. 심지어 그것을 하는 교회는 마귀의 교회라고 말할 수 있다. 외국에 나가서 사는 선교사가 구령도 못하면서 선교비나 타먹고 있다면 그가 하는 짓은 선교가 아니라고, 아니라고 말할 수 있다. 다만 시기나 증오나 편견이 개입되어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잣대로 삼아 판단해야 한다. 만일 성경에 의해 판단을 받는 것이 성경으로 비춰볼 때 잘못된 것이면 다시 성경으로 반격해야 한다. 그러려면 성경을 올바로 나누어 공부해서 잘 알고 있어야 한다. 한글 개역 성경과 개역 개정판으로는 한글 킹제임스 성경을 판단할 수 없음을 알아야 한다.
말씀을 보존하고 진리의 지식을 가르쳐서 일꾼을 양성하고 진리로 오류를 판단하는 일을 하지 않는 것은 마치 불이 났는데도 불이야 하고 소리를 지르지 않는 것과 같고 도둑이 도둑질하는데도 못 본 채 하는 것과 같다. 오류를 퍼뜨려 다른 사람들을 실족시킨 것을 알면서도 묵인하고 있다면 그런 사람을 왜 귀한 하나님의 핏값으로 구속하셔야 했겠는가? 신약교회 시대의 복음 전파자는 구약시대의 파수꾼과 같다. 비성경적 교리를 실행하고 교인들을 오도하는 자들을 보고서도 입을 열지 않는다면 그는 하나님의 종이 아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들을 짖지 못하는 개들이라 평하셨고 파수꾼이 경고하지 않는다면 그 핏값을 파수꾼의 손에서 구할 것이라고 경고하셨다. 정직한 그리스도인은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인이 행세하는 가짜 사역자들을 그도 그리스도인 행세하는 가짜 사역자들을 성경으로 판단해야 한다. 그래야 사, 그들의 사기 행각이 만천하에 드러날 수 있다. 남을 판단하려는 사람은 먼저 자신을 성경으로 판단해야 한다. 그가 성경적으로 옳다면 그때 비성경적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다. 이 점을 오해하면 안 된다. 만일 우리가 우리 자신을 판단한다면 판단받지 않으리라. 비비.